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오늘 재가평가 마스터하기 종합정리 2강 직원회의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터하기는 제가 앞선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존, 기본, 응용, 실전편을 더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정리 시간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은 우리 평가번호 2번에 있는 직원회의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항목은 우리 방문그룹에만 해당이 되고 주간보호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해당되지 않지만 시청하셔가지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한번 보시면 나쁘진 않으실 거예요. 자, 우리 직원회의입니다. 직원회의 기본 지식 편을 보면은 일단 평가 점수는 직원회의가 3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3점이 배정되어 있고 난이도는 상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난이도가 상으로 말씀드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매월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들고요. 두 번째는 요양보호사님들 모으는 것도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상이고요. 그 다음에 제일 힘든 건 내용 만드는 게 힘들어서 난이도가 상입니다. 그래서 이 항목 같은 경우는 점수 3점이 예정되어 있고 난이도는 상이지만 우리가 누구나 점수 획득이 가능한 그런 항목이라고 또 봐주시면 되세요. 평가 기준은 3개가 설정이 되어 있지만 평가 기준 2번에 있는 우리가 평가 기준 1번하고 2번은 매월 했냐 격월 했냐 이거예요. 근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매월 진행하기 때문에 격월은 신경 안 쓰셔도 되세요. 자, 그럼 우리가 기본적인 직원의 좀 내용을 봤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우리 평가 기준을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평가 기준은 뭐였냐면 우리가 직원회의를 매월 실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이야 이제 코로나를 벗어난 국면이지만 2021년도, 2022년까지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직원회의를 실시를 거의 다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평가에서는 최소 인원 또는 소규모 인원 또는 뭐 개별 방문을 통해서라도 지정된 날짜에 직원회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평가를 준비하신다면 직원회의는 무조건 매월 진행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고, 매월 진행함에 있어서 이 항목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코로나 때 우리가 직원회의를 어떻게 했느냐를 평가관한테 설명을 해야 됩니다. 왜 설명했느냐고요? 물어봐요. 물어보거든요. 그럼 우리가 직원회의를 평가 준비하면서 직원회의를 매일 어떻게 했느냐? 방법은 뭐 카톡 단체방으로 진행했거나 화상회의를 통해 진행했거나 아니면 우리가 개별 방문을 통해서 진행을 했거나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하게 기준을 잡아주셔야 되는 거는 직원회의 날짜를 당일 하루로 지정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관에 가보면 보통 뭐 직원회를 이틀에 걸쳐 했다, 3일에 걸쳐 했다, 뭐 우리가 모이질 못하니까 평상시에 의견 수렴해서 했다, 이런 거 인정이 안 돼요. 물론 두 번에 나눠서 했다 그러면 두 번에 대한 직원회의록을 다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업무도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매월 보통 말일날 많이 하시죠? 매월 마지막 주 뭐 금요일, 목요일 이럴 때 많이 하시는데 그 지정된 하루 날짜에 진행을 해야 되고, 우리가 뭐 카카오톡 단체방으로 진행을 하든 화상회의를 진행하든 모든 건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응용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실전편에서도 카카오톡 단체방으로 하겠다면 우리 평가관들이 단체방 연락을 한 다음에 들어가서 인원수를 셉니다. 왜냐면 평가 기준은 두 번째 보이죠? 직원의 50% 이상 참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단체방 들어가서 인원수를 세는 평가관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카카오톡으로 평가를 준비한다면, 직원회의를 진행했다고 하신다면 단체방 인원이 그달 50% 이상에 참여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화상회의를 통해서 하시겠다면 마찬가지로 증명, 그 안에 통해서 직원들의 증명 방법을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제가 실전편에서 어떻게 저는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통상 저는 지정된 날짜에 개별 방문을 통해 의견 수렴을 하고, 그다음에 못 오시는 분들은 전화로 의견 수렴을 해서 지정된 날짜와 시간에 회의를 진행합니다. 소규모로 해가지고 회의가 완성된 다음에 회의록을 만들어가지고 다시 우리 직원분들에게 회의록을 나눠드렸습니다. 그래서 나눠드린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참가 서명은 안 받지만 우리가 체크했냐 안 했냐 이런 부분에 대한 OX 체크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이 이 중에서 우리 기관에 맞는 거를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떠한 평가 강의를 들으시든 어떠한 너무 어려운 거든 너무 좋아 보이든 중요한 건 우리 기관에서 내가 소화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고 나서 2023년부터는 우리 매월 결과를 해야 된다는 게 제가 추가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1년, 22년까지는 매월 회의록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연일의 결과 반영만 하면 됐다면 23년 1월부터는 1월 회의록을 했다면 회의록에 대한 결과까지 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직원회의 해가지고 우리가 평가 준비를 잘하자. 자, 다음 주에 우리가 노인인권보호 교육이 있습니다. 꼭 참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근로계약서를 다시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작성에 대해서 꼭 개별 방문해서 근로계약서를 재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직원회의를 안건을 해가지고 회의를 진행했다면 이 회의에 대한 결과를 뒤에 첨부를 해야 됩니다. 결과를 첨부해가지고 뭐 노인인권보호 몇 월 며칠날 교육 진행함 뒤에 교육자료도 첨부해 주시고, 근로계약서 몇 월 며칠날 전체 인원 중 20명 중 20명 전원 근로계약서 작성 완료함 뒤에 근로계약서 서식 넣어주시고, 이런 형태로 매월 결과를 내야 되고 1년에 한 번 결과 반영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기서 매월 결과와 우리가 평가 기준 3번에 있는 연일의 결과 반영의 차이는, 매월 결과 반영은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일반적인 우리 기관 운영에 대한 결과를 내주시면 돼요. 그러나 연일의 평가 기준 3번에 있는 연일의 결과 반영은 기관 운영에 반영하거나 직원 복지에 반영하잖아요. 즉 기관 운영에 반영이나 직원 복지는 돈 나갔냐 이거예요. 그래서 연일의 결과 반영은 금액을 쓴 부분, 우리가 지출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구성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또 평가 1번에 말씀드릴게 서명을 아직도 받는 기관들이 가보면 많아요. 직원회의에서 서명 받는 거는 이미 2019년부터 없어졌던 겁니다. 따라서 서명은 어렵게 받지 마시고요. 워드로 서명부 해가지고 홍길동 김말자를 쳐가지고 그냥 그렇게 넣으셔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정말 내가 그래도 이건 너무 좀 없어 보인다 하시면 참가했냐 안 했냐를 OX로 체크하시는 것까지만 가주시는 게 좋지 서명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한 개만 요새는 이제 사진은 거의 안 하세요. 우리 방문그룹에서는 회의든 교육이든 사진을 넣는 항목은 아예 없습니다. 사진은 아예 없기 때문에 우리가 사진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셨죠? 자, 평가기준 1번에서는 이 부분만 주의하시고 우리가 회의를 진행하셔야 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평가 기준 2번은 이러한 거를 격월로 했냐 이겁니다. 매월 하면 점수를 3점을 다 받는 건데 격월로 하면 이제 50% 감점이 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직원회의는 매월 해야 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평가 기준 이제 3번인데, 자, 연일의 결과 반영을 해야 됩니다. 직원 복지라든가 기관 운영에 연일의 이상 결과 반영을 해야 되는데, 이 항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머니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돈이 나갔냐 안 나갔냐. 자, 우리가 전년도에 확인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지출한 게 뭔가 있나 확인하신 다음에, 예를 들어 작년 2월 달에 앞치마를 구매한 게 있다면 직원회의록에 그 앞치마를 넣어가지고 반대로 전환해서 돈 나간 걸로 우리가 연일의 결과 반영을 했습니다. 라는 형태로 가라고 응용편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 마스터하기 종합정리는 앞선 기본 응용 실천편을 시청하고 들으시는 게 더 나으세요. 만약에 시청을 안 하셨다면 제가 맨 끝에 배너로 관련 영상을 띄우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들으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따라서 연일의 결과 반영은 항상 돈이 증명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증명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우리가 기관 운영을 우리 열심히 하기로 했습니다. 이 증명이 안 돼요. 연일의 결과 반영 이런 걸 넣어놓으시면은. 따라서 돈에 관계된 거예요. 아까처럼 앞치마를 구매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카드 전표라든가 증명이 가능합니다. 세금계산서도 되고요. 그러나 다른 거는 증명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웬만해서는 돈에 관계된 걸로 증명해 주시는 게 좋고, 간이영수증은 인정이 안 됩니다. 따라서 간이영수증을 하시면 안 돼요. 간이영수증을 뺀 입출금 내역서, 세금계산서, 거래명세서, 뭐 카드 전표 다 인정이 되니까 그걸 바탕으로 결과를 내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야 평가가 아니라 이걸 했냐 안 했냐 싸우질 않아요. 아까처럼 우리가 내년에는 교육을 우리가 열심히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육을 열심히 했다.
증명이 힘들다고요. 증명이. 아셨죠? 따라서 평가 기준 3번은 증명이 가장 중요하다는 그 말씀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직원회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월 하면 되고 연일의 결과 반영을 내면 돼요. 1년에 한 번씩. 그럴 때는 돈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서명도 필요 없다. 이런 부분 꼭 하시면 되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과장인 제가 바라봤을 때 이 직원회의에서 마스터를 내가 한다면, 마스터할 때는 핵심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직원회의를 구성할 때 항상 말씀드려요. 안건을 좀 나눠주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평가 매뉴얼에도 보시면 이 직원회의 안건 할 때는 뭐 기관 운영, 수급자 부분, 뭐 근로자의 뭐 건의 고충 이런 것들 포함해서 회의를 해야 된다고 나와요. 그런데 이런 게 없이 회의를 진행을 할 때는 그런 내용들이 빠져서 회의 안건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응용편에서 작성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안건을 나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기관 운영 부분, 그 다음에 수급자 부분, 근로자 부분, 그 다음에 근로자의 건의 고충 부분 4개로 나눠가지고 안건을 설정해서 들어갑니다. 따라서 안건을 나눠주신다면 직원회의에서 내가 내용을 만들 때 좀 편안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이런 직원회의를 만들 때 대화체로 진행할 거냐, 역점 정리할 거냐. 우리 평가에서는 되도록 대화체를 하라고 많이 말씀을 합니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화체로 많이 진행을 하는데, 대화체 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많은 내용을 넣으면 힘드니까 글씨 크기를 제가 조금 키우는 게 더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0포인트로 할 거 12포인트만 올리셔도 우리가 내용을 조금만 더 넣으면 되기 때문에 글씨 크기를 좀 조정해서 내용을 좀 하시는 게 좋고, 또한 이 직원회의 내용을 만들 때는 2024년부터는 매월 결과를 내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따라서 너무 어려운 걸 집어넣으시면 결과 증명이 힘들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거는 좀 패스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눈에 언제나 증명 가능한 걸로 진행하시는 게 좋다. 증명 가능한 걸로. 눈에 제가 평가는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너무 깊게 들어간다라는 건 뭐다? 내가 평가관에게 우리는 이만큼 합니다라는 걸 너무 많은 걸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게 아니라 기본으로 돌아가셔서 매뉴얼에서는 하나 이상만 증명하면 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정확히 증명할 수 있는 그 하나로 먼저 구성하신 다음에 그걸 보여주시고, 평가관한테 내가 진행을 할 때 부연 설명을 우리는 이런 것도 합니다라는 게 맞는 거지, 너무 많은 걸 넣어놓으시면 그거 증명하기 힘들어가지고 감점이 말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셨죠? 자, 직원회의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항상 기존부터 있었던 항목이고, 언제나 우리 이거를 실제 하고 있는 우리 실무자, 복지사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항목입니다. 어렵기도 하지만 싫어해요. 왜냐하면 말을 너무 많이 만들어야 돼서요. 말을 너무 많이 만들다 보니까 힘들고, 증명하는 것도 힘들고 하고, 요양사님한테 회의 막 참여하는 것도 너무 힘들죠. 그러나 우리가 최우수 기관을 목표로 하신다면 직원회에선 감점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셨죠? 따라서 이런 직원회의 부분 우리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거고, 핵심 꿀팁에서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하고 마무리를 질게요.
편철을 진행하실 때 우리가 연도별로 편철을 진행할 거냐 아니면 하나의 바인더 안에 4년치를 다 집어넣을 거냐. 제가 이거는 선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저라면 저는 하나의 바인더에 4년치를 넣는다고 말씀드려요. 4년치를 넣고 견출 작업을 좀 진행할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파일철이 여러 개 있으면 이게 분실 위험도 크고 또 내가 이게 어디 있냐 저기 있냐 확인도 힘들어지는 부분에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차라리 하나의 바인더에 또는 하나의 클리어 파일도 좋습니다. 거기 안에 4년치를 넣고 견출 작업으로 연도별 나눠 놓고 그 다음에 연간 결과 반영도 견출 작업 진행해가지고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게끔, 그죠? 제가 앞선 1강 운영 규정에서 가장 평가에서 중요한 건 외워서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견출 작업. 이거는 꼭 운영 규정뿐만 아니라 직원회의든 모든 항목에 포함된다 보시면 되세요. 견출 작업으로 나누고 내가 모르고 내가 대답하기 힘든 거는 매뉴얼에 적어가지고 내가 평가관 앞에서 매뉴얼을 가지고 같이 평가를 준비한다. 이거는 꼭 운용규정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직원회의가 됐든 그 뒤에 사례관리가 됐든 모든 항목에 포함된다 보시면 되세요. 그거 하나만 잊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과장과 함께 평가를 준비하시고 궁금한 건 카페 오셔가 질문하시고 또 제가 카페 활동 많이 하시면 무료로 서식 받으시라고 일반 멤버십 자료, 일반 멤버 자료실과 여신 멤버 자료실 있으세요. 거기서 필요한 서식 받아가지고 평가 준비하신다면 뭐 비용도 안 들고 우리가 평가 준비를 좀 정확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언제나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아셨죠? 이제 벌써 2월도 마무리가 이제 벌써 돼갈 것 같은데요. 3월 꽃피는 봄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이제 평가 준비 열심히 하시고 계실 텐데, 평가라는 건 또 어떻게 보면 우리 기관 운영의 하나의 어떤 흘러가는 흐름이라 봐주시면 되세요. 더군다나 2025년인가요? 우리 평가 인증제가 시행이 되기 때문에 평가 결과가 어떠한 시기보다도 중요한 이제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면 더 바빠지실 것 같아요. 이게. 그러나 우리 유튜브 채널 우리 하과장과 함께 하신다면 평가 준비는 좀 더 어렵지 않게 제가 정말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더 좋은 자료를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기본인 거 아시죠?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